같은 방 쓰는 미치가 한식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해서 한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오늘 주말인데 확실히 주말에 도로에 사람이 더 많은 것 같네. 시드니 친구 추천 맛집? 한식 맛집? 네. 미치, uh, say hello to my a few <laughs> subscriber.
Hi.
<laughs> Actually, seaweed, seaweed, seafood japchae is my first time. Yeah. Is this first time, right?
Yeah, fine.
국물 앞접시로 쓰라니까 <laughs> 계속 줬다 담아서 먹네. How's it? Good?
Okay.
<laughs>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음, 잡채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안 먹어봤다 해서 시켜봤는데 나 이렇게 맛있는 잡채 처음 먹어본다, 여기 와서. 이거는 지금 돼지고기 조사놨는데 원래 감자탕 시키려다가 감자탕 없어서 김치 돼지 전골? 네, 확실히 외식이 비싸다고 느낄 수 있는데 꽤 quality가 좋다 여기. 어우, 맛있겠다. 음. Is, is good?
Yeah.
아, 이거지. Is okay?
Yeah.
<laughs>
Yeah, this is good, really.
와, 이거 엄청 매워하네. 난 딱인데. 확실히 이게 다르구나, 진짜 입맛이. 매운 걸 아예 못 먹는구나. Have you tried the, the 불닭볶음면 in Korea?
Oh yeah.
What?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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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it? 불닭볶음면.
Crazy.
Crazy spicy.
Yeah, my time is itchy, itchy, hot.
아. 매운 거 잘 먹냐고 물어봤는데 좀 먹을 줄 안, 안다는 거야. 근데 이게 내 기준에서의 조금이랑 다른 거였던 거지. 계속 땀 닦고 있다. 계속 땀 닦고 있어. 보고 있지 말고 형도 담아. 어? 아, 잘 먹었다. 야, 두 공기 그냥 뚝딱 때리고 나. 여기까지. 미치 형님이 내 선글라스 이쁘다고 탐내네. 아, is it? You're cool.
Yeah, yeah.
<laughs> 달링 하버? Are we going to Darling Harbor? Right?
Yeah, or Chinese.
밥 먹고 저희 달링 하버가 있다 해가지고 거기 가보려고요. 오호. 아, 그늘이 이렇게 감사하네 오늘. So can we see there the ocean? Ocean view? In in this park?
Yeah, yeah. Uh, after uh, go straight, and you can see the harbor.
Uh-huh. 아하, Darling, 아, Darling Harbor.
Yeah, there.
What is this park name?
Uh, maybe Chinese.
Chinese Garden.
Yeah.
아, yeah, yeah, I saw that. 나 눈을 못 뜨겠어. 선글라스 내놔 다시. Back again. Please back me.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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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뺏었어요. 눈이 너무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어, 얘는 어디 가도 있네. 응? 아, 이게 부리가 이렇게 큰데 안 무섭나 이 사람들은? 약간 우리나라 치면 비둘기 같은 것처럼 공원마다 있어. 와, 날개 이렇게 큰데 얘네들은 뭐 안 무섭나 보네 이게. <laughs> 오, 중앙공원 가네, 중앙공원. 우리 동네에도 어렸을 때 이렇게 놀았었는데. 어, 이거 건너가야 돼? 에, 귀여워라. 어, 양말 양말 젖으면 안 되는데. 이놈 자식들. 여기 뭐 달링 하버라는데 하버가 뭐지? 하버 뭐 많이 들어봤는데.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화, 수, 목, 금, 토 오 일 동안 그냥 저기 뭐야 숙소 근처에만 조금씩 돌아다니다가 와, 오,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어? 안 오고 있었네. Say to 죽인다.
이다.
죽여준다.
중요하지. <laughs>
시드니 오리배네. 어우, 국기가 왜 저렇게 크게 있냐? 엄, 이게 되게 담길라나 모르겠네. 엄청 크네. 달링하버, 달링하버 왔습니다. 하버가 뭐 항구 이런 뜻이라네요. 맞나? 맞게 이해한 건가?
Uh, I gave the resume for them.
아, 호텔이요?
Yeah, hotel.
아,
Uh, they returned to me by phone, my and I, I called them.
아하, 아하, 아하. You picked up call?
Uh, it's quite hard to understand.
Yeah. Ah, yeah, yeah.
They talking, what's she talking about?
Yeah, I think the the conversation to face to face is a, a little bit okay because I I can't uh, see the uh, his gesture, but only call is so hard to understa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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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다 똑같구만. 아, 목말라 죽겠다. 묵은지라서 너무 짜, 짜.
와, 지금 삼 일 연속으로 선크림을 발라야지라는 그 의지가 있어서 열심히 바르고 나왔는데 얼굴 빼고 다 바르고 나오네 계속. 왜 얼굴만 안 바르고 나왔지? 평소에는 얼굴만 발랐는데 막 팔다리 엄청 열심히 발라하고 바르고 얼굴은 안 발랐어. 미치겠다. 맛만 살짝 보고 다시 빌딩 숲으로 들어갑니다. 저게 아, 안 보여. 시드니 타워라네요. 시드니 타워. 남산타워네, 남산타워. 야, 이거 뭐냐? 엄청 크네. 아, 이게 그 퀸, 퀸 빅토리아 빌딩 이거구나. 티비에서 봤는데. 그거 뭐야? 촌놈, 촌놈 부산 여행에서 부산 촌놈에서 나오는 게 저기, 여기네. 오! 드디어 좀 벗었네. 어, 햇빛이 진짜. 야, 여기 양식이 되게 이쁘네. 오. 그냥, 그냥 쇼핑몰 같은 데인가 보네, 여기 완전. 여기 퀸 빅토리아 나와가지고 갑자기 부산 촌놈 생각나서 그 허성태님이 일했었던 카페 한번 찾아서 가고 있어요. 근처네, 별로 안 머네. 아, 그 허성태님이 그 아침마다 출근하면서 건넜던 다리가 아까 그 달링하버 브릿지인가 보네. 네. 어? 여기. 여기네. 어. 예, 그 close. 지금 두 시인데 문 닫았네. 진짜 빨리 닫는구나. 아까 연대라도 그냥 찾아서 가야겠다 이거. 아, 말로만 듣던 지금 호주 카페가 진짜 이렇게 빨리 문 닫네. 이? Is it good? 아, 날씨 좋네. 아, 대참사다 진짜. 이 뭐고 진짜. 아유, 한 모금도 안 마시고 다 젖었네. 아이스 초코 시켰었는데 빡쳐서 커피 시킴.
어, 이거 명동역에서도 하는 거 봤는데 여기도 하네. 뭐, 뭐지 이거? 어, 줄이 엄청 길다. 지금 오 분 넘게, 오 분 넘게 이어지고 있어, 행렬이. 아, 안 끝나, 안 끝나. 어, 아, 저 올라와서 가야 되는데. 집에 갈 수 있을까, 이거? 아, 예, thank you, thank you. 그냥 낼라 했는데 엎어갖고 그냥 빼주려고 하네. 너무 때문에 고맙지, 그러면. No worries, it's okay. I appreciate your trying, yeah. 여기가 홈이네. 뭐야, 저거. 오. 어우, 저. 꼬리 봐, 꼬리 봐. 와. 야, 쟤네는 말이 진짜 멋있다. 꼬리가 완전 찰랑찰랑하네. 어. 커피 먹고, 어, 잠깐 뭐 살 거 있어가지고 울월스 갔다가 이제 돌아갑니다. 좀 쉬었다가, 아, 오늘 좀 많이 먹기도 해서 오늘도 그냥 좀 간단하게 좀 수영하려고요. 딴 데 가봐야겠다, 오늘은. 집에도 꽤 걸어야 되는데 가보자고. 아, 씨씨엠 uh, is Christian song. Yeah, Christian song. That one is uh, my favorite of one. Yeah. Can we can we show? Can you listen to a little bit time? Yeah. 어, 여기서 씨씨엠을 여기서 위대하신 주를 듣네. 어, 막, 어, holy. 이게 나 교회 다닐 때 자주 듣던 노래거든. 집 가는 길은 언제 봐도 peaceful해 아주. 들어와서 좀 쉬다가 아, 오늘부터 조금씩 운동 살짝 다시 들어가 보려고. 그래도 어제 해보고 오늘 좀 생각보다 많이 걸었는데 꽤 걸을 만한 거야. 그래서 나쁘지 않아서 오늘부터 살짝 이제 풀 위주로 해가지고 다시 운동 시작하려고요. 오늘은 좀 반대쪽 다른 수영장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솔직히 오늘 운동할 거라서 자세히 찍진 않을 수도 있고. 처음 나왔을 때 역에서 오늘은 반대쪽으로 건너가고 있는 수영장인데 여기 아마 걸어서는 제일 가까운 것 같아. 여기는 역 반대편.
어, 여기도 공원 안에 있나 보구나. 아, 뜨거워라. 아, 여기는 야자수가 있어 버리네. 저, 저기 같은데? 오호, 여기는 동산이 있네. 아예 태닝하라고. 아, 다음에 와서 해야겠다, 태닝은. 여기는 어, 와, 야자수. 여기는 내 숙소에서 가장 가까운 수영장인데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좀 처음 오긴 했는데 어제 다른 데 간 데보다는 사람이 좀 확실히 많은 것 같네. 수영한 사람들도 레인에 한두 명씩 있는 것 같아. 갈아입고 이제 좀 해야겠어. 여기 그늘이라 여기 그늘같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잡았어. 어, 여기 좋다. 여기 괜찮네. 저기가 아까 갔었던 시드니 타워? 그거 여기 넘어가 바로 지하철역인데, 센트럴역인데, 와, 시드니 센트럴에서 가장 가까운 수영장인 것 같은데 여기가. 수영 야무지게 마치고 집에 갑시다 이제. 오늘 참 알찼네. 내일 봅시다. 아, 힘들어. 발 좀 말리고 가야겠다. 솔솔 바람 부네.